자, HLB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 신이고요. 자, 오늘 찍, 찍고 있는 시간 이제 토요일 다섯 시 이십이 분인데 어, 오늘 들으시는 내용은 아마 처음 들으시는 내용일 거예요. 에이치엘비가 지금 최근에 이제 실사 심사까지 통과하고 이제 거의 통과되는 게 확정이 되다 보니까 이제 어, 신공장 증설을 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자, 처음 듣는 내용이실 거예요. 일단은 오늘 내용 굉장히 주-, 중요한 내용이니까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게 왜 이렇게 됐느냐? 일단은 제가 며칠 전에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미국 때문에 그래요. 자, 미국의 지금 의료비가 지디피의 십팔 퍼센트, 내년에는 무려 이십 퍼센트가 넘으면서 지금 매년 십 년도 아니에요. 매년 지금 미국의 의료비가 얼마나 늘어날 거냐면 팔천조가 더 늘어날 것 같아요. 팔천조. 자, 미국의 국방비가 지금 천이백조인데 지금 오 년 동안 동결하고 있죠. 중국보다 지금 국방비가 인건비 빼면 줄어들었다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심각한데, 문제는 뭐냐면은 미국도 고령화가 굉장히 심각하기 때문에 지디피의 무려 칠 점 오 퍼센트씩 매년 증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의료비는 더 늘어나고 국방비는 더 줄어들면 진짜 실제로 이제 중국한테도 십 년 뒤에는 밀릴 수도 있다. 십 년도 아니에요. 이천삼십 년까지. 그래서 지금 공포감이 들고 있어서 트럼프가 어떤 결정을 했냐? 야, 도저히 안 된다. 이제 의료비 컨트롤 해라 라고 하고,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일기 정부에도 지금 이천십칠 년 기사 보이시죠? 자, 트럼프 정부 전례 없는 에프디에이 규제 완화. 지금, 어, 이천십칠 년도 트럼프 일기 정부 때 지난 십 년간 에프디에이 신약 승인을 삼분의 일 단축하고 승인 비율을 세 배 증가. 지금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지금 제가 며칠 전에 바이든 정부에선 굉장히 악명 높았던 케네디 주니어를 지금 보건복지부 장관에 임명하면서 에프디에이 긴급 승인 다 없애버려라. 왜? 신약이 지금 보시면은 간암 치료제가 미국에서 승인난 게 마지막이 이천이십이 년인데 지금 거의 이 년 전이에요. 아스트라제네카라고 하는 영국을 주로 하는 글로벌 제약사거든요. 사실 미국 기업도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거 왜 주고 있냐. 에프디에이 규제 완화해서 약값 낮춰. 이렇게 되니까 지금 에프디에이 승인이 지금 좀 엄청나게 빨라지고 있고, 지금 에이치엘비뿐만 아니라 최근에 이제 유한양행, 그 다음에 네이처셀도 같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한 개가 뭐 운 좋게 한 거냐? 그게 아니죠. 이거 이천십칠 년 기사 찾아가지고 어 이렇게 주말에 찍는 전문가 별로 없습니다. 박수 한번 치-, 쳐주세요. 네, 그래서 동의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요거 아는 분들 지금 바닥에서 엄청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최근에 보시면 며칠 전에 실사 통과했잖아요. 현장 검증 통과해가지고 이제 증설 남았습니다. 증설. 지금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도 지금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어서 만약에 이거 통과하게 되면은 매출이 삼백 배 늘어납니다. 삼백. 그래서 지금 에이치엘비는 내년에 그럼 백만 원도 넘을 수 있는 그런 포텐셜이 지금 있기 때문에 지금은 폭풍 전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것들을 보면, 자, 희한하게 지금 기관들이 조용히 조용히 소리 소문 없이 지금 엄청 담고 있어요. 이거 알고 있다는 얘기예요. 미리 정보가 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은 예, 눌림목에서 무조건 매수해야 되는 정말 중요한 때다. 제가 주말에 토요일 날도 지금 목이 아픈데 찍고 있는 것도 그것 때문이죠. 그래서 만약에 제가 매수한다고 하면 저는 이제 칠만 오천 원 이하의 이제 분할로 지금 바닥 다지고 올라오는 상초입 일 파, 이 파, 삼 파잖아요. 삼 파 파동이 가장 기니까 결국은 전 고점인 얼마죠? 구만 팔천 원 돌파할 수밖에 없는 그림이니까 지금 분할 매수하시면 참 좋겠다. 좀 이런 정보를 미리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음 그래서 예수금 좀 마련하기 위해선 단타라도 치셔야 되니까 그 부분 선물 드릴게요. 어 이제 장이 확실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바닥에서 좋아지고 있고요. 자, 이럴 때는 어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단타 매매라도 좀 하면서 현금을 조금 마련할 수 있으면 제일 좋아요. 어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꾸준하게 지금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보시면 어저께 이제 대동기어라는 종목을 드렸죠. 자, 어제 대동기어라는 종목을 드렸고 팔천오백 원에 드렸는데, 자, 만 이천오백 원 매도 드렸는데 오늘 자, 십삼 퍼센트 올라가면서 만 이천오백팔십 원, 예, 터치했네요. 네, 이틀 만에 오십 퍼센트, 제가 이, 삼 일 만에 오십 퍼센트 약속을 드렸고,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링크드라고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시초가 드렸어요. 그, 어, 삼백팔십오 원, 요거는 이제 개별주라 좀 짧게 드렸습니다. 육백 원에. 그러면은, 어, 몇 프로 수익이죠? 거의 칠십 퍼센트 수익이죠, 이것도. 그래서 오늘 보면은 오백 원 매도가 됐고, 차트를 보면 저희는 항상 좀 바닥권에서 많이 드리고 있어요. 이게 너무 고점에서 막 이럴 때 드리면 잘못 매도하면 막 급락해 있고 이, 이런, 어, 사태가 있어서 저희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바닥 찍고 하나, 둘, 셋, 넷, 사 일 연속 양봉 찍은 좀 요런 종목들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시초가 편안하게 드렸고, 요게 테슬라 관련주로 묶었, 묶였거든요. 일론 머스크가 지원해준다 그래서, 그래서, 어, 매도가는 이제, 어, 육백 원 요 정도니까, 잠깐만요. 그러면 요 정도니까 무난하게, 어, 달성되겠다. 그러면 매수가 대비해서는 약 칠십 퍼센트, 적은 수익이 아닙니다. 네, 그래서 지금 지수 반등할 때 최대한, 어, 단기 매매라도 하셔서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현금 만드셔서, 어, 단타만 평생 치시라는 게 아니라 그동안 이제 우량주인데 물려있는 종목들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오늘 천오백만 원 시원하게 돌파했고요. 지금 한 달, 한 이제 두 달 다 돼가네요. 한 달 이제 보름 좀 넘었는데, 그래서 저희의, 어, 목표는 삼 일 이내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어, 자세한 정보도 드리고 매수가하고 매도가를 정확하게 명시해 드리니까, 이게 매수가 매도가가 왜 동시에 드리는 게 중요하냐, 그냥 대충 얼마 매수하세요 이러면은 결국은 주식은 팔아야 수익이잖아요.
그랬을 때 이제 정보 매수가를 봐요. 신중하게 이제 매수를 하시고 매도가를 이제 걸어 놓으시면은 다음날 걸어 놓으시면 보통 매도가 되니까, 그러면 식사하고 오시거나 차 마시고 오시면 현금이 되시겠죠? 어, 기분이 좋죠. 천만 원이면은 예, 오, 오륙백만 원 되는 거니까. 그래서 참여 방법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팔팔 하나에 육오팔이 입장이라고 두 글자 보내시면 저희가 이제 순서대로 지금 초대드리고 있고요. 지금 만약에 못 받으신 분들 계시면은 계속 보내면 스팸 걸리니까 한 달에 한 번, 한 달 지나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무료로 진행하는 거니까 참여 많이 하셔서 이번 기회에 계좌 반드시 큰 수익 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는 일단은 어, 일 차 구만 팔천 원, 이 차 십삼만 원, 십 퍼센트씩만 파세요. 많이 파지 마시고. 나머지는 홀딩, 팔십 퍼센트 홀딩이고요. 나는 HLB 이미 샀다, 나는 수익권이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너무 무리하게 막 몰빵하실 필요는 없으니까 후속주 드릴 텐데, 어, 후속주는 제가 이제 실사 다녀온 거. 자, 실적주 보이시죠? 제이와이피, 에이피알. 저희가 다 찍어드렸던 종목이고요. 지금 제가 최근에 방문해보니까 그러니까 올해 사 분기, 내년 일 분기 포함해서 내년에 열 배에서 열두 배 늘어나는 회사예요. 그래서 이 부분 저희가 HLB 수익이신 분들, 너무 소액이어서 추가 매수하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선물 드릴게요. 자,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은 거의 안 계시죠? 그래서 제가 너무나 감사해서 지금 뭐 아시겠지만 이제 실적 시즌이죠. 어, 실적들을 이제 발표를 하나하나 하고 있는데, 제가 두 달 동안 이천육백 개의 종목을 전수조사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이 종목 찾았고요. 이름은 땡땡땡땡땡땡 다섯 글자 코스닥 종목이고, 어, 이 종목은 삼성전자가 이 대 주주로 최근에 등록이 돼서 공시를 했습니다. 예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전자가 이 대 주주로 가서 이십 배 갔고, 또 에브리봇이라는 회사가 삼성전자하고 엮이면서 열 배 갔죠. 그래서 이렇게 확실하게 근거가 있는 주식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내년에 영업이익이 열 배 상승합니다. 열 배. 실적만큼 확실한 건 없죠. 그리고 세력이 막바지 매집을 구간해서 이제 급등이 나오고 있는, 어, 이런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실제로 영업이익이 이천이십사 년 백십억 나왔고요. 자, 내년이죠. 이천이십오 년 예상이 무려 영업이익이 천백억이 나왔습니다. 자, 실제로 열 배 증가하는 회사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보시면 이 대 주주로 실제 등극을 했고, 이 종목이 없거나 이게 허위사실이면 제가 법적 책임을 질 정도로 확실한 종목입니다. 이게 에이치티에스 그대로 갖고 온 거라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결국 차트를 보면 이렇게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오면서 확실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고요. 어, 요 삼각수렴을 형태에서 지금 최근에는 이 위로 올라오는 상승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시세 상승 초입이시니까 이 종목 잡아보시면 정말 하반기에 큰 수익이 날 수가 있고요. 어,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구 년간 매집이 확실하게 돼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어, 근거를 제가, 어, 보여드리면, 자, 실적 상승률 중에서, 어, 최고 스타주가 있어요. 실리콘투라고. 어, 이게 이제, 어, 이천이십이 년 보시면 영업이익이 백사십이억, 그렇게 높지 않죠? 근데 이 년 뒤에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보면 올해 천육백이십팔억. 그러면 열두 배가 는 거예요. 자, 열두 배가 늘었는데, 어, 주가는 어, 몇 배가 갔냐? 자, 보시면 천육백 원부터 무려 오만 사천 원까지 사십 배가 올랐습니다. 얼마 만에? 어, 불과 일 년 남짓한 기간, 일 년 만에 사십 배가 올랐어요. 그래서 저희는 딱 열 배만 보자 이거예요. 열 배만. 욕심 부리지 말고 사십 배, 오십 배 말고. 예, 그래서 충분히 합리적인 가격이고 근거가 확실하다는 거죠. 실적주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 종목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주식을 맵게 하는 주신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는 직접, 어, 문자로, 어, 자료하고 매수 매도가 다 보내드릴 거니까 보내주시고, 예, 제가 요거는 제가 직접 만든 자료고 많은 분들이 사시는 건 좀 그렇고 선착순 딱 백 분만, 어차피 영상, 어, 길게 시청해 주신 분들이 거의 안 계시기 때문에 이분들께만 특별하게 드리는 혜택이니까, 어, 꼭 요거 자료 받아보셔서 정말 하반기, 어, 열 배 수익 내시기를, 어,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